안녕하세요. 명예역장 손현주입니다. 안녕들 하셨죠? 예, 남성현역 천구백십구 년 팔월 일일 영업을 시작해서 백 년이 넘는 역사를 지닌 남성현역은 와인터널, 루지, 계곡 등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관광지가 많은 곳입니다. 저희 손현주의 간이역도 함께한 이곳 남성현역에서 행복한 추억 만드세요.
안녕하세요. 임지연입니다. 가족, 친구, 연인, 남녀노소 불문 모두가 행복한 이곳 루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트랙으로 자연의 상쾌함과 루지의 짜릿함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화끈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이곳으로 꼭 놀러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혁입니다. 자, 뜨거운 여름, 지친 마음을 달래줄 곳이 어디 없냐고요? 해발 팔백이십구 미터, 기암괴석과 울창한 나무숲, 맑은 물이 공존하는 이곳, 자연의 멋을 한껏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남산계곡을 추천드립니다. 자, 저와 함께 뜨거운 여름을 즐기실 준비가 되셨나요?
재밌네.
과거의 기차 터널에서 와인을 저장하는 와인 터널로 변신. 여름에는 시원함을, 겨울에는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 터널입니다. 특히 이곳에서 맛보는 청도의 감와인은 별미. 특별한 곳에서 와인 한잔하러 고고!
반갑습니다. 김준현입니다. 다로리 벽화마을. 마을 속에 역이 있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남성현역을 품고 있으며 감마을이라는 별칭답게 감나무가 없는 집이 없어요. 이 감나무를 쭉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도착한 다로리 벽화마을. 자꾸만 걷고 싶어지는 행복한 마을입니다. 저와 함께 걸으시겠어요? <laughs>
뭘 해나 보자. 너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해. 이쁘다.
뽀미. 이것도 저기 봐 장혁이 직접 만든 거라고 하네요.
예, 예.
어, 하트. 여기 뭐 이거 제가.